바람기가 좀 없잖아 있거든요.
네.
근데 희한하게 저한테 딱 들어올 때는 이분들은 <laughs> 운때에서 보면 그렇게 나쁘지는 않아요. 운이 좋고 사람이 여유가 있으면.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월령궁의 가은입니다.
선생님, 이번 시간에는 이십이 년도에 양띠 운세를 한번 여쭤보려고 해요.
네네. 네네. 네.
나이를 불러드릴게요.
네.
어, 공삼 년생 계미생이고요.
네.
이제 이십이 년도에 이십 세 특성이입니다. 네.
사회에 들어섰을 때 이제 첫 발을 내딛는 순간들이셔요.
음,
이제 대학생들은 대학교로 갈 것이고, 직장 생활 하시는 분들은 이제 직장에 취업이 되실 거고, 때에 따라서는 이제 뭐 남자분들은 군대도 때에 따라서는 가게 되시겠죠.
음, 그쵸. 네.
이분들은 운세로 보면 크게 나쁘지도 않고 좋지도 않아요.
음,
어떻게 보면은 이분들이 제일 무난할 수도 있어요.
음, 음,
안정권이죠. 나쁘지도 않고 좋지도 않으면 정말 안전해요. 그러면 안전하게 사회생활을 시작할 수 있지 않겠나 싶어요.
음,
이게 이제 모든 게 다 새롭고 재밌고 그럴 거예요.
음, 그죠.
그렇지만 나이가 어리시기 때문에 분명히 어떤 경험에서는 분명히 본인이 부딪히는 거 이런 거는 분명히 들어올 수 있어요. 근데 그거는 금방 지나가더라고요. 이 운대로 따진다면 이분들한테는 좋지도 나쁘지도 않으니 첫 사회 출발에 있어서 내 경험을 풍부하게 쌓고 재밌게 한번 살아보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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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이 정도? 예.
그리고 그 다음은 구십일 년생 신미생이고요.
네. 예.
이제 이십이 년도에 삼십이 세 되십니다.
이분들은 좀 어떻게 보면 남자하고 여자하고 조금 틀릴 수가 있는데 좀, 좀 재미난 게 들어가요.
음.
저한테는 이상하게 이렇게 남자 여자 딱 구분을 지어주거든요.
음.
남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신미생분들은 분명히 뭔가를 활동적이고 뭔가를 무조건 해야 되고 이 운기 자체에서 뭔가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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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게 보내요.
음.
뭔가를 허덕여야 돼요. 그러니까 바쁘게도 돌아야 되고 이런 반면에 여자들은 좀 느긋할 수도 있어요.
아, 완전 반대네요.
예, 완전 반대예요.
음.
이게 또 남녀 성별에 따라 간혹가다 틀린 그것도 안 있겠나 싶은데 남자분들은 굉장히 바쁘게 활동을 하고 그 몸은 고돼요 분명히. 그리고 생각만큼 좋은 결과도 없어.
아, 네네.
음, 솔직하게. 그래도 이럴 때는 이렇게라도 지나가라는 운기이기 때문에 그냥 감수하시고 좀 즐기면서 하시면 조금 더 안 낫겠나 싶은 반면에 삼십이 세 신미생들 여성분들이 되게 좋을 거예요.
네. 음.
가만히 앉아 있어도 뭔가가 해다 주실 거고 뭔가가 인연에 들어서서도 뭔가가 도움이 되고 어른들 도움이 됐든 남자친구의 도움이 됐든 내 남편의 도움이 됐든 분명히 여자들은 조금 편안할 수도 있어요.
음. 네. 음. 음.
근데 이 편안함을 너무 즐기시면 안 돼.
음.
분명히 내년 운기에서 잘못돼 버리면 이분들 큰일 나거든요.
아, 긴장하고 있어야겠네요.
예, 밭에 긴장을 하시고 있어야 돼요.
음.
그렇게 하셔야 분명히 이분들 특히 여성분들 있잖아요.
내가 아 이상하게 올해는 뭔가 해도 옆 사람들 아 도움으로 내가 뭔가가 되는 것 같아 되는 것 같아 막 이렇게 생각하실 때 내 이렇게 이렇게 해서 쓰고 나면 또 들어오겠지 이렇게 생각하고 쓰시면은 올해는 쓸 수 있어요.
음.
근데 분명한 건 내년 되면은 큰일 나요.
음.
그렇기 때문에 잘 비축해 두어라 이렇게 하고 싶어요.
음. 네.
네.
다음은 선생님, 기미생 칠십구 년생이고요.
네.
이제 이십이 년도에 사십사 세 되세요.
이분들은 어쨌든지 바쁘다.
음.
어, 그리고 이분들은 어쨌든지 바깥에서 많이 다녀야 돼요.
<laughs> 네. 음.
음, 집안에서 한 곳에서 갇혀 있거나 직장에서도 갇혀 있으면은 의욕도 조금 상실되고 솔직히 움직이는 건 활동적이지 못하면 운기가 더 약한 데에다가 더 움츠러들어요.
음. 음.
이런 분들은 바쁘게 움직여야 돼요.
음, 음.
바쁘게 다니면서 바깥에서 좋은 기운도 받고 좀 다녀주셔야 이분들은 운이 상승이 되거든요.
네. 음.
그리고 분명히 바쁠 거예요.
음.
세상은 이치에 맞게끔 딱 그렇더라고요. 내 운이 좋지 않으면은 어떻게든 그 운을 좋게 살아가기 위해서 바쁨을 줄 거예요. 그 바쁨 속에서 좋은 기운도 받고 그리고 준비성도 받게 되고 이래서 이분들은 많이 바쁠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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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육십칠 년생 정미생이고요.
네.
이제 이십이 년도에 오십육 세 되세요.
정미생들이 보면 이제 양띠분들이나 이래 보면은 약간 바람기가 조금 없잖아 있거든요.
네.
근데 희한하게 제한테 딱 들어올 때는 이분들은 <laughs> 운때에서 보면 그렇게 나쁘지는 않아요. 운이 좋고 사람이 여유가 있으면 다른 데 눈을 돌리게 돼 있는 게 딱이에요.
음. 음.
이분들은 돈 벌고 금전에서라든지 이런 게 조금 도움이 될 때 옆으로 눈이 가게 돼 있어요.
음. 네.
그렇기 때문에 각 집안의 배우자분들 단속 좀 잘 하셨으면 좋겠어요.
아, 네.
이 해에 들어서서 분명히 될 운에 분명히 눈이 옆으로 가시거든.
<laughs> 네. 음. 음, 네네네.
그러시면서 이제 막 보살님 저희 신랑이 정말 그런 것 같아요 이런 분들 많아요.
네.
음, 딱 그런 운때에 들어섰어요. 정미생 이분들 나이 육십 지나면은 새 인생 출발하면서 괜찮기 때문에 혹시 간혹 가다가 정말 내 가정에 이런 일이 있으면 좀 참으시는 게 안 맞겠나 싶어요.
음. 네.
육십 세 되시면 분명히 다 틀려주시거든요.
음. 음.
네.
네. 그 다음에 을미생 오십오 년생이고요.
네. 네.
이십이 년도에 육십팔 세 되세요.
좀 귀농 같은 거를 좀 추천해 드렸으면 좋겠어요. 귀농.
귀농.
네.
네네네.
이 나이대에서 있잖아요. 좀 사회에서나 이래 도시생활 하시다 보면 조금 그거 하신 것도 있는데 을미생이 분들한테는 땅에, 땅을 좀 밟고, 예, 예, 땅의 기운을 좀 밟고, 그리고 햇볕이 쬐어지는 곳에서 땅과 햇빛을 받고, 그 다음에 과실나무 같은 게 이런 게 옆에 끼고 있으면 굉장히 좋은 해거든요.
네. 음, 네. 땅의 기운을. 네. 음.
이렇게 좀 갑자기 이렇게 귀농을 해라 이렇게 하, 이야기하면 이상은 하지만 또 나이대에 대해서 이제 조금 편안하게 정착하는 시기이기도 하고 이동수도 어차피 들어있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좀 귀농을 하면서 땅과 햇빛과 과실나무의 기운을 받게 되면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운이 좋아져요. 그리고 내 생활이 편안해져요.
음.
그렇기 때문에 그 좋은 시기에는 좋은 기운에 맞게끔 때에 따라서 내 자리도 이동하는 것도 나는 괜찮다고 보거든요.
예를 들어서 귀농할 형편이 못 된다 이러신 분들은 여행을 가세요. 그런 곳으로 여행을 가셔서 좀 좋은 기운을 좀 받고 오시고, 분명히 내가 올 한 해에 들어서 이 을미생들은 이사를 가거나 이런지 못하시는 분들은 여행 가는 것도 괜찮아요. 여행을 가셔서 이제 땅이 있고 과실나무가 있고 햇빛이 찌는 곳에서 좀 그 기운을 받고 오시면은 분명히 이 운작용에서 자 본인들한테 좋게 작용이 되거든요.
네. 네네.
그래서 하시게 되면 아무래도 하시는 일에서도 조금 힘들었던 것도 조금 풀려나는 것도 들 거고, 막힌 금전도 조금 풀려나가는 게 있을 거고, 아마 많은 도움이 되실 거예요.
음, 풀리고, 네.
이분들은 좀 그렇게 참고하시면 좋을 듯 해요.
네, 감사합니다.
네.